먹구름에 가려 햇빛 한 줌 비치지 않던 날, 인간의 아이인지 짐승의 새끼인지 구별이 되지 않은 형제가 숲속에 버려져 울고 있었습니다. 형제는 짐승들의 친절 덕에 죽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평화롭던 어느 날, 숲속에서 아주 아주 큰 소리가 들렸고 모두 도망쳤지만 호기심 많고 용감한 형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시체가 살아 움직이는 건 아니었군. 난 또 부족했나 싶어 선발 더 쏴주려고 했는데 말이지. 소문은 들었지만 흉측하구만. 사람들에게 버려진 가엾은 아이. 널 버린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싶지 않나? 뭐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우리랑 같이 갈래?
그날 이후 혼자 남아버린 동생은 돌아오지 않은 형을 기다리고 찾아보고 불러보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도중
죽이는 쪽이 더 낫지 않을까요?
일단 상황이 상황인지라.
인간들에게 발견, 납치되고 말았습니다.
철장이 부러지지 않을까요?
아직 어려서 그런 힘은 없을 겁니다. 혹시 몰라 일단 수면제를 투여했고.
으악, 징그러.
형과 비슷하지만 형은 아니야.
위험하다고.
빨리 죽었으면 좋겠군.
배고파. 고기 먹고 싶어. 신선한 피도 마시고 싶어. 갈증나.
저기, 자니?